새벽 강론 때 간단하게 드렸던 말씀인데요. 뭐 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좋다라는 얘기를 어, 사용하시고는 하잖아요. 어, 이걸 보면 아, 좋다, 저 사람이 참 좋다. 뭐 사람 같은 경우에 특별히 그 좋은 사람은 뭐냐? 근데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좋다라는 말은 뭐 제가 배운 바로는 어, 조화롭다라는 말에서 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생각, 좋은 말, 뭐 좋은 행동. 그래서 이제 좋은 생각은 좀 조화롭게 어떻게 하면 잘 이렇게 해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좋은 생각이겠죠. 그리고 좋은 말이라는 게 음, 이제 물론 장르에 따라 틀리지만 어, 칼처럼 날카롭게 그거를 지적을 하고 해야 되는 말이 있지만 그게 지향하는 바, 그 사람의 방향이 어, 이렇게 잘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럼 조화롭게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과 다름 아니라고 생각해 봤을 때 좋은 말도 그렇게 조화롭게 만드는 말, 그것이 좋은 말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좋은 행동도 마찬가지죠. 뭐 조화로운 행동이죠. 음, 근데 이제 나쁘다라는 거는 뭐 이런 뜻이라고 해요. 나밖에 모른다. 그래서 왜 나쁘다는 말이 어떻게 나밖에 모른다가 어떻게 나, 나쁘다가 됐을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나밖에 몰라 뭐 이런 게 이제 나밖에 몰라 그래서 이제 나쁘다가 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해 봅니다. 어쨌든 왔던 말은 나밖에 모른다라는 게 이제 이 나쁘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나쁜 사람들, 누가 보기에도 어, 공식적으로 나쁜 놈들 사이에서 나쁜 행위를 할 때 서로가 의기투합해서 잘했을 때는 나쁜 놈들 사이에서 그는 좋은 사람으로 나쁜 놈들 사이에서 조화롭게 하는 좋은 놈일 겁니다. 그들 사이에서. 근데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어, 저희가 합의된 상식하에 좋음과 어, 나쁨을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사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뭔가 조화롭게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인 거고, 그럼 나쁜 사람은 나밖에 모르는 사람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놓고 나밖에 모르는 사람과 조화로운 사람을 가지고 와서 그럼 좋은 봉사와 나쁜 봉사는 뭘까 생각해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좋은 봉사라고 하면 좀 조화로운 봉사를 하는 것, 그게 좋은 봉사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쁜 봉사는 자기 만족만 있을 뿐 뭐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는, 다른 사람의 뭐 기분, 뭐 다른 사람의 뭐 이런 것들 또 같이 하는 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 만족만 있으면 되지라고 하면서 이제 혼자 어 생각하는 바, 합의됐지만 혼자 생각하는 바대로 가는 것, 그거는 그렇게 좋은 봉사는 아닌 걸로 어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에 좋다, 또 건강이 나쁘다라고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조화로운 상태, 그러니까 건강이 좋다라는 거는 몸이 조화로운 상태를 건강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건강이 나쁘다라고 하는 거는 몸의 조화가 깨져 있는 상황을 이제 건강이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즉 나쁨은 이런 조화로움들을 깨는 좀 행위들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단어로 한번 선택해 보면은 제가 잘 쓰는 말, 어, 나쁘다라는 거는 분탕질, 그게 이제 가장 나쁜 거죠. 사실이 아님을 두고 사실인 것처럼 자기의 목적 판발을 위해서 포장해서 전달하고 퍼뜨리는, 그로 인해 생기는 분탕, 그게 이제 굉장히 나쁜 일 중에 한 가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울리시다 보면은 분탕질을 잘 하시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그런 것보다는 좀 뭐 가라앉고 좀 맑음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주변에서 이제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근데 어느 본당에 가나 분탕질을 하시는 분들이 꼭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대개의 경우, 구십구 퍼센트의 경우에는 이렇게 조훔을, 조화로움을 추구해서 가시는 분들이 어, 많기는 하죠. 근데 어쨌든 좋은 봉사라 함은 분탕을 통해서 조화가 깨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분탕을 좀 가라앉히게 만드는, 그래서 조화롭게 같이 이렇게 좀 가려고 하는 방향, 그것이 굉장히 좋은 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좋은 팀, 튄다라는 것과는 좀 다른 거니까 오늘 말씀은 좀 다른 영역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은 음, 루카복음 오늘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이잖아요. 성경을 또 펴서 좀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오늘 십 장 이 절에 보면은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라는 말씀 있습니다. 그러면 일꾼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일꾼은 좋은 일꾼이겠죠. 나쁜 일꾼이 아니라. 그럼 좋은 일꾼이라는 거는 조화롭게 무언가를 하는 일꾼, 그것이 이제 좋은 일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좋은 일꾼이 되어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좋은 일꾼들이 이렇게 모여서 조화롭게 뭘 하다 보면 이렇게 뭔가 되어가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꼴 자체를. 그래서 이제 이 말을 저도 듣고서 동의를 많이 했는데, 이런, 이거 보신 분들 계시겠습니다만은, 왜 대학에서 그렇대요. 그분 말씀에 따르면은 예를 드신 거겠죠. 대학에서는 대학이 이제 처음 이렇게 어떤 과가 생겨서 그 과의 장인 학과장을 A급 학과장을, 그러니까 능력 면에서, 능력 면에서 A급인 학과장을 임명을 해놓으면은 그 A급인 학과장이 A급인 교수들을 데리고 온대요. 그래서 이제 그 과가 A급으로 이렇게 점점 발전되어 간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싼 맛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 싼 맛은 제 표현이에요. 예를 들면 싼 맛에 B급이나 C급인 장을 그 학과의, 학과장으로 앉혀놓으면은 B급이나 C급인 학과장은 절대로 A급 교수들을 안 데리고 온대요. 왜냐하면 자기 능력이 그 장으로서 뒤처지는 게 보여지는 게 싫어서 그랬는지 어쨌든 절대로 A급 뭐 교수를 안 데리고 와서 시간이 지나면은 그 학과의 교수들은 B급, C급, D급으로 채워지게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학과가 어, 망하게 되는 길이다. 뭐 이런 이제 말씀, 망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어떤 이야기를 두고 예를 들면서 말씀하시는데 그 예만 듣고 이제 저는 어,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좋은 봉사자라고 한다면 태도면에 있어서의 조화로움을 추구하는 분들이겠죠. 그 태도면에 있어서의 A급인 분들, 태도면에 있어서 좀 뭔가를 같이 하려고 하는 A급 분들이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그분이 속한 그곳, 또 그, 그들이 이제 있는 곳들은 그런 식으로 변해가게 좋게 되는 거죠. 근데 태도면에 있어서 굉장히 좋지 않은, 태도만 놓고 봤을 때 B급이나 C급인 좋지 않은, 조화로움이라는 거는 모르고 그냥 자기 할 말만 하고 어, 목소리만 크게 하고 안 되면 화를 버럭버럭 내고 하는 분들이 무언가 거기서 뭘 맡고 계신 그런 곳에 가면은 거기에 있는 분위기는 그렇게 될 소지가 많은 것 같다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럼 우리 삼 번 성당은 왜 좋은, 조화로운 본당이냐? 그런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분들이 다수이기 때문에 좋은 본당으로 이제 생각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 좋은 봉사자. 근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저도 그렇고 신부도 된 상태에서 신부라는 어, 딱지를 달고 나온 거예요. 근데 저희가, 저희도 신부로 되어가는 거죠, 점점. 근데 마찬가지로 봉사자라는 분들은 봉사자라는 완장을 찾고 된 상태에서 나오시는 게 아니라, 물론 어느 정도 가-, 있지만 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나는 지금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닙니다. 되어가고 계시는, 어, 겁니다. 또 이제 신학교에서 수업을 듣다 보, 듣다가 신부님 이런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음, 신앙은 전진 아니면은 어, 영적인 어, 상태는 전진 아니면 후진밖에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중간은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어, 내가 이십 년 동안 이렇게 해왔으니 여기서 조금 멈추, 멈추면 중간 상태는 가겠지. <laughs> 그렇지 않고 멈추는 순간 후퇴한다라고 말씀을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살아가고 있는 중에, 신앙생활 하는 중에 내가 왜 아, 이렇게 좀 몸이 건조하고 뭔가 계속 제자리인 것 같지라고 하면서도 계속 하는 경우에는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들지언정 계속해서 앞으로 가고 있는 중인 거다라고 이해하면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점점 이제 곳간에서 빼먹듯이 곳간이 줄어들고 후퇴하게 되는 거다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조화로운 봉사자로 되어가게 됩니다. 근데 태도면에 있어서만큼은 좀 A급으로서의 자세를 견지하시면서 갈 때 좋은 봉사자로 되어 가실 수 있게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마태복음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보면은 그러니까 열 처녀의 비유가 나옵니다. 근데 이건 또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해봤어요. 슬기로운 다섯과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나오잖아요. 슬기로운 처녀들 등과 기름을 준비해놨고, 또 어리석은 처녀들은 아, 이제 그 준비하지 않았고, 나중에 좀 어리석었다고 표현되었던 이들이 슬기롭다고 표현된 이들에게 좀 기름을 빌려달라고 했지만, 어, 야, 그렇게 되면 니네 것도 모자르고 우리도 안 되니까 니네 가서 사와라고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그 신랑과 들어가지 못한 건 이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인데, 슬기로운 다섯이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거는 상징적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다 슬기롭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태도면에 있어서 슬기로웠던 이들이 다수였을 것이다. 그런데 거기에 있다 보니 어, 좀 나름대로 슬기롭지 못하고 어, 좀 이 어리석은 다섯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을 사람도 다수의 슬기로움이라는 태도에 영향을 받아서 슬기로운 다섯으로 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될 것이다. 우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여러 단체들도. 근데 반면에 어리석었다라고 표현된 다섯 중에는 다 어리석지는 않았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거기에 또 몇은 삼 대 이가 됐든 사 대 일이 됐든지 간에 거기도 나름 슬기롭다고 준비해야 됐다고 했던 이들이 있었겠지만, 어리석음이 주류인 분위기에 본인이 같이 노출되고 거기에 쭉 지내다 보니 본인의 그 슬기로운 태도들이 어리석음으로 이제 편입, 편승해서 어, 그렇게 되어 갔던 걸로 또 이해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슬기로운 이들과 어리석은 이들이 어, 나눠지게 된 거죠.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치유를 하시고 구마를 하시는 거를 이렇게 보시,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어, 예수님의 이, 그러니까 그거를 치유 대상자는, 구마 대상자는 이미 조화가 깨진 상태에 있는 거예요. 건강적으로도 어, 조화가 깨진 거고, 일단 구마를, 구마를 해야 되는 그 치료자는, 구마 치료 이, 그 해당자는 나름대로 그 어떤 상황이, 영적인 상황이나 어떤 이것들이 깨지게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들어감으로 그 깨졌던 조화로움이 회복이 되는 거죠. 그게 예수님의 참 모습, 조화로움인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완장을 차고 있는 이들은 깨진 곳에 가서 그거를 메꾸는 역할을 하는 이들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가 차고 있는 완장의 어, 의무이기도 하고 완장의 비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네, 뭐 향하다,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라는 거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고, A급 네, 되어간다. 그래서 오늘 하루 조화로운 좀 자세로 좋은 일꾼이 되어가고자 좀 하루를 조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생각도 한번 조율해 보시고 행동도 한번 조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조화로운 하루가 되실 수 있도록 오늘 하느님의 개입을 미사 중에 청하시면서 오늘 미사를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